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반가워요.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과 함께 사랑한다고 인사할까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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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신나고 재미있는 찬양 드려볼까요? 좋아요. 다 함께 일어서.
깡충깡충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헤이! 깡충깡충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깡충깡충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헤이! 깡충깡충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콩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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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기쁨 아이 모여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친구들 자리에 앉아. 오늘 11월 셋째 주 주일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는 한 부부래요. 부부, 그럼 오늘 주인공은 두 명이겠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의 예배 주인공 누구인지 한번 불러볼까요? 다 같이 나와주세요. 안녕. 오늘의 주인공의 이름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이에요. 안녕, 반가워요. 어? 그런데 사가랴, 너 입에 X자는 뭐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벙어리가 되었다고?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셨길래 사가랴가 믿지 못했을까? 무슨 이야기였을까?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신나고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좋아요. 오늘도 신나게 말씀 찬트하는 모습, 귀는 쫑긋 말씀 듣는 모습, 두 눈은 꼭 기도하는 모습으로 멋진 예배자가 되어보아요. 자, 그럼 다 같이 눈은 번쩍, 귀는 쫑긋 말씀 속으로 Let's go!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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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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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오늘의 말씀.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누가복음 1장 13절 말씀. 아멘.
친구들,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은 하나님만 섬겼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았어요. 하지만 두 사람에게는 아기가 없었어요.
아, 우리에게도 아기가 생겼으면 좋겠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아기가 없어서 너무 슬펐어요. 어느 날 사가랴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사가랴, 사가랴, 내 목소리 들려요? 놀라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엘리사벳이 곧 아들을 낳을 거예요. 아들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지으세요. 알겠죠?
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어휴, 저와 아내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늙었는걸요.
사가랴는 천사의 말을 믿지 못했어요. 아이 참, 하나님께서 이 기쁜 소식을 사가랴 당신에게 전하라고 저를 보내신 거라고요. 사가랴가 제 말을 믿지 못하나 보네요. 안타깝지만 사가랴, 제 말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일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말 못하는 벙어리가 될 거예요. 네? 친구들, 이를 어쩌죠? 정말로 사가랴가 천사의 말대로 말을 할 수 없는 벙어리가 되어버렸어요. 똑딱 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엘리사벳의 배가 점점 불러오기 시작했어요. 엘리사벳이 천사의 말대로 정말 아기를 가졌어요. 축하해요, 엘리사벳. 똑딱 똑딱 아기를 가진 지 10개월이 지났어요. 응애 응애 드디어 아기가 태어났어요.
사가랴, 엘리사벳 축하해요.
우와, 건강한 남자 아기예요. 마을 사람들과 친척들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축하해 주었어요.
아기의 이름을 지어야지요. 아빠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고 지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안 돼요. 아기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해야 해요. 엘리사벳이 말했어요.
네? 갑자기 요한이요? 가족의 이름을 따라 지어야 하잖아요. 친척 중에 요한이라는 이름 없는 거 다 알아요.
사람들은 엘리사벳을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그럼 사가랴한테도 물어봐요. 사가랴, 사가랴 생각은 어때요? 아기의 이름을 뭐라고 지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사가랴에게 물었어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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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사가랴는 천사가 알려준 대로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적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벙어리로 말할 수 없었던 사가랴가 뿅! 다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함께 있던 사람들이 모두 깜짝 놀랐어요. 사가랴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아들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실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요.
사가랴는 아기 요한에게도 말했어요.
요한아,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이 하실 일들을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될 거란다. 예수님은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를 평화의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너는 예수님을 도우며 섬기게 될 거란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례 요한이 태어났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아하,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는 나이가 너무너무 많았구나. 그래서 아이를 가질 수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이라는 아주 멋지고 귀여운 아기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정말 약속하신 대로 다 이루어 주시는 분이구나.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 이루어 주실 것을 잘 믿는 어린이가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례 요한이 태어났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